이며 기독교와 타협할 수 없다고 일개 국장이 이런 말을 하였다. 이것은 문재인 정권이 기독교를 바라보는 시각과 마찬가지다. 그래서 한겨레신문은 언론 권력을 이용하여 가짜뉴스로 한국교회와 선교단체를 혐오 집단으로 또는 부패 집단으로 매도하는 만행을 저지르고 있다. 심지어 군사독재 기간에도 기독교에 대한 이런 탄압은 없었다. 한겨레는 누구를 믿고 이런 반인륜적인 만행을 저지르는 것인가? 뒤에 든든한 배후 세력이 있는 것인가? 문재인 대통령이 한겨레신문 창립 멤버이고 한겨레 인맥들이 청와대에 있어서 그런 것인가? 만일 그렇다면 한겨레말로 정말 언론 적폐가 아니겠는가? 그렇지 않습니까? 현 정권이 각 분야에 대한 적폐 청산을 끝내고 이제 기독교를 적폐로 몰기 위해 마녀 사냥을 하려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구심이 든다. 왜냐하면 교회와 기독인 시민단체들이 주도하여 동성애 합법화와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고 가짜 난민을 유입하는 무분별한 난민 정책을 반대하고 북한의 인권 문제 개선을 촉구하고 있어서 기독교가 문재인 정부의 정책을 반대만 하는 것으로 보여질 수 있다. 그러나 이러한 기독교의 활동은 이명박 박근혜 정권에서도 똑같이 이루어졌었다. 왜냐하면 이런 정책들은 기독교 가치관에 위배되고 도덕, 도덕과 윤리를 파괴하고 우리 가정과 사회에 큰 폐해를 주기 때문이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기독교계가 반대만 하고 있다고 느끼는 것은 현 정부가 하나님을 대적하는 정책들을 펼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한겨레 신문은 선교단체인 에스더 기도운동에 대해 구월 이십칠일부터 시월 이일까지 기획특집으로 사 차에 걸쳐 열일곱 개의 가짜뉴스를 보도하였다. 이일 오후에 기다렸다는 듯이 이낙연 국무총리가 검찰과 경찰에게 가짜뉴스의 신속한 수사와 엄정한 처벌을 지시하여 가짜뉴스와 전쟁을 선포하였다. 또 사일에는 박상기 법무부 장관이 일부 종교단체가 조직적이고 집단적인 방식으로 가짜뉴스를 만드는 것으로 발언하였다. 그리고 마침내 오일에는 이적 단체였던 통진당의 잔존 세력이 만든 민중당이 에스더를 고발하게 이른다. 한겨레 가짜뉴스 사건은 언론 권력과 정치 권력이 조직적으로 기획하고 야합한 사건임을 삼척동자도 알 수 있다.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적폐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한겨레가 가짜뉴스의 근원지라고 말하는 에스더 기도운동은 김씨 삼 대 세습 독재 정권 하에서 노예처럼 살고 있는 북한 동포의 해방과 구원을 위해서 오랜 동안 기도해 오고 있는 선교단체이다. 에스더는 북한 주민과 중국 내 탈북민의 인권을 위해서, 중국에서 성노예로 팔려다니는 북한 여성의 인권을 위해서 한국인, 한국인과 세계인의 양심을 깨우는 일에 노력하여 왔다. 여러분, 문재인 정권이 북한 주민의 인권을 언급한 적이 있습니까? 또한 에스더는 건강한 가정과 사회를 지키기 위해 동성애와 낙태 반대를 십 년 넘게 해오면서 이미 동, 동성애와 낙태가 합법화되어 되어 있고 차별금지법이 제정된 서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사회적 폐해들도 알렸다. 성생활의 문란으로 가정이 해체되어 어린 자녀에게는 고통과 분노를 안겨줬을 뿐만 아니라 도덕과 윤리 그리고 양심의 소리가 오히려 가짜 인권에 의해 억압받고 있었다. 이러한 진실과 사실에 대한 에스더의 외로운 외침은 마침내 한국 사회를 깨우기 시작하여 한국교회와 함께 우리 사회의 죄악을 위해서 기도하고 한국 사회의 성결과 정지운동을 선도하여 왔다. 이와 더불어 한국교회는 에스더 기도운동에게 큰 빚을 지고 있다. 이천칠 년 노무현 정권이 법무부를 통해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였을 때에 에스더 회원들이 온몸으로 차별금지법을 제정을 막아섰다. 그뿐만 아니라 동성애 문화 확산을 막기 위해 변태적인 퀴어 축제를 반대하는 국민운동을 전개하였다. 벌써 그러기를 십이 년째이다. 차별금지법이 제정되면 가짜 인권에 의해 그 사회의 도덕과 윤리가 붕괴된다. 그와 동시에 순결이 중시되는 가정과 교회마저 무너지는 것을 우리는 서구 사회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었다. 이것이 막스주의가 말하는 성정치이고 성, 성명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리스도인뿐만 아니라 국민들도 그것을 깨닫기 시작하였다. 서구 사회에서는 동성화, 동성애 합법화 세력들이 국민들이 알기 전에 서둘러 차별금지법을 제정시켰다. 우리나라도 이천칠 년도에 국민들이 알기 전에 차별금지법을 제정하려고 하지 않았는가? 다시 말하면 한국교회와 국민들은 에스더의 큰 빚을 지고 있는 것이다. 동성애 합법화를 반대하고 북한 주민의 인권을 주장하는 에스더가 문재인 정권에는 얼마나 눈에 가시 같겠는가? 그래서 정권의 나팔수이며 홍위병 역할하는 한겨레가 에스더 죽이기에 나선 것이다. 한겨레는 애국, 왜곡, 날조된 뉴스로 에스더를 가짜 뉴스 공장으로, 대선에 개입한 정치 집단으로, 결국에는 국가와 연계된 부패 집단으로 각본을 구성하여 잔인하게 묻지마식 보도를 대량으로 쏟아냈다. 한겨레 보도 기다렸, 기다렸다는 듯이 진보 언론들이 일제, 일제히 광란적으로 티비와 온라인에서 인용 보도를 하고 에스엔에스에 퍼날랐다. 언론기관도 한겨레의 보도에 대해 사실 확인도 없이 말이다. 우리나라 기자들과 언론사들은 뇌도 없고 양심도 없단, 없단 말인가. 그들의 단골 구호인 공정보도는 어디다 팔아먹은가.
예, 시간이 없어서 제가 마무리만 하겠습니다. 예, 예, 한 구호만, 구호만 멈춰보죠. 예, 시, 시간이 없어서 제가 이제 중간에 마침, 마칩니다. 우리가 이 언론 여러분 아마 유인물이 배포된 것 같습니다. 한겨레 가짜 뉴스 사, 사태에 대해서 여러분 잘 아시고 그것을 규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이상옥 목사님에게.